그건 영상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낚린이자매입니다.
저희는 오늘 수동그린 낚시터에 왔습니다.
여기는 남양주에 위치해 있고요. 집에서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엄청 가까워요, 서울이랑.
가까운 곳에 위치한 낚시터에 처음 와 보았어요. 수동 낚시터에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사장님이 오늘 촬영 날짜를 잘못 골라 오셨다고 미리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왜?
오늘 다 떠 있어가지고 많이 받아먹는데, 그래서 저의 채비는요, 로드는 이국한, 찌는 왕수제찌 3.5g 선수용 쓰고 있고, up down 합사편대 하단 좀 무겁게 줬어요.
물고기가?
7, 5부터 스타트했습니다. 동생분은요?
저는 오늘 이곡한에 왕수제찌 3.5g 선수용 쓰고 업다운 합사편대 편대는 6부터 8까지 쓰는데 지금 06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화이팅!
화이팅! 저는 오늘 글루텐을 씁니다.
저는 똥밥에 도전해봅니다. 찌가 잘 안 보이거든요. 동생년이 자리를 잘못 잡아가지고
앞에 물고기가 엄청 많아.
엄청 떠있어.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봐.
수동그린 낚시터는 자비터인데 입원료가 2만원이래요. 되게 싸죠?
2만원의 행복. 근데 가까워서 진짜 짬낚하러 오기 좋은 것 같아.
가까워. 진짜 가까워. 1시간?
응. 차 안 막히면 40 몇 분이면 오더라.
시내에서만 막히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얘들아. 그래 그래. 아주 난리들이 났구나.
언니 지금 똥밥만 넣어?
아! 받아먹었어요. 야, 근데 힘은 쓴다?
오, 힘 좋아.
야, 얘야. 힘이 왜 이렇게 세냐?
힘 진짜 좋아.
아, 야, 이 새끼야. 응. 여러분, 나가, 야, 나가, 나가라고. <laughs> 뿡아.
법추락 낚싯대 뺏길 뻔했고요.
네, 맞아요.
지금이야. <laughs> 지금 던져야 돼.
왜?
고기가 없어.
와, 힘 엄청 세.
그래, 얘는 힘 세더라.
벨트, 벨트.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아주 잘했어.
엄청 깨끗해. 어머. 응? 어? 어? 언니, 얘 이상한 거 먹고 있어.
뭐?
모르겠어.
뭘 먹어?
모르겠어.
그럼 난 알아?
와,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싶다. 궁금하다.
뭔데?
몰라, 얘 입에 뭐가 있어.
밥이겠지.
아니야, 내 글루텐이 아니라니까?
아, 풀떼기 먹었겠지. 그럼 바닥에.
잡았습니다. 붕어. 슝.
야, 올릴 땐 또 잘 올린다, 잉.
그래, 잘 어울린다니까?
근데 없어.
그렇지만 허챔.
사장님 어딨어? 저 촬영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laughs> 사장님, 해명해 주시죠. 이 사태에 대해서. <laughs> 저 지금 3마리 잡았는데 받아 먹었고요. 3목 올렸는데 안 나왔고요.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누가 낚시 못한 거
<laughs>
아니, 아까 사장님 촬영하신다고 했는데 몇 마리 잡으셨습니까?
차를 접으셨다는데? <laughs> 오늘 잘못 왔대잖아, 우리한테.
걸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옆으로 끌고 가는 거였는데. 킹!
중간에서 다 잡아보니까.
와! 미쳐버려.
나이스.
드디어! 한 목을 올려줬어요.
아, 고맙다. 올려줘서 고마워.
고맙다, 붕어야.
이쁘게 한목 올려줬어요. 잘했어.
고맙다, 붕어야.
잘 가. 다시 와. 야, 소성아, 인간적으로 한쪽 줘라.
어?
팔토시 한쪽 줘라. 오른쪽만 껴라. 고맙다. 있어?
어?
있대.
그래, 그거 진드기.
다시 채비 설명하세요.
D3.8에 편대는 지금 085입니다.
나이스. 올렸어?
응, 진짜 예쁘게. 끈적한 반목.
네. 나이스.
아, 귀여워!
쪼꼬미도 있군요.
어?
쪼꼬미도 있군요.
쪼꼬미도
있다고.
뭐라고?
있다고.
어. 토종이야. 15. 정확히 15. 나이스. 올렸어?
두먹.
오.
오예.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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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어? 감았어? 봤어?
아, 잠깐. 찌 한 번만 던져주세요. 아씨, 뭐야.
따닥따닥.
잡았습니다. 붕어. <laughs> 예, 붕어. 쪼쪼 입질에 나왔어요.
잡았습니다! 붕어! 아, 씨발, 놓쳤습니다.
아씨, 언니.
예.
언니, 나 터졌는데.
너랑 걸린 것 같은데? 그치?
어?
너랑 걸렸지, 잠깐.
근데 나 터졌는데 뜰지 않은 붕어 있어.
그거 내가 아까 넣어놓은 거야.
아, 진짜?
응.
아니야, 내가 방금 잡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내가 방금 잡았어.
아니야.
부정하고 싶겠지만 내가 방금 잡은 거야.
네가 부정하는 거야, 지금, 바보야.
카메라 돌려봐, 바보야.
<laughs> 돌려, 바보야.
아니, 내가 뜰채질로 잡았는데 잡자마자 터졌는데 왜 그래?
왜 그래?
왜 부정해?
부정해. 둘은 싸우고.
하나는 옆에서 웃기다고 계속 코 먹고. <laughs>
아, 쫙쫙 했어요, 쫙쫙.
나도 아까 쪼쪼였어. 여러분, 쪼쪼 입질은 왜 나오는 걸까요?
붕어 마음입니다. 여러분, 낚시를 왜 하는 걸까요? 가만히 앉아서 찌만 보고 찌 올라오면 까고 나이스. 그럼 뭔 재미 안 나이스. 뭔 재미로 하는 걸까요 도대체? 붕어도 안 가져가잖아. 난 알 수가 없어. 저희가 오늘 수동그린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절로 좀 가!
저희가 오늘 수동그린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진짜 탕은 작은데
어려운 낚시터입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저 낚싯대도 부러졌어요.
정말 힘든 낚시하고 갑니다. 다음에 오면, 아! 사장님이랑 빵치기 했거든요. 4대1로.
이겼어요.
짜잔. 무료 이용권. 다음에 또 와서 도전할게요. 안녕.
구독.